정실장입니다. 경찰 조사를 받게 됐을 때 변호사가 필요한지 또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먼저 경찰 조사를 받았을 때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진술에서 실언을 하게 됐을 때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이런 것들을 변호사를 통해서 진술 교정을 받으시고 임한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또 경찰이 방어권을 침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모든 경찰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경찰이 어떤 유도신문을 하거나 아니면은 좀 강압적인 수사 태도를 보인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변호사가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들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했을 때 훨씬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고, 검경 수사권이 조정이 되면서 만약에 경찰 조사에서 적절히 대응을 한다면 기소까지 가지 않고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 결정을 받아서 그대로 사건이 끝난다면 가장 빠르게 사건을 해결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변호사 조력이 굉장히 두-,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비용 같은 경우에는 경찰조사 동석만 의뢰하는 경우가 있고요. 경찰 조사를 포함해서 나중에 검찰 단계 또 재판 단계까지 다 대응을 하는 것을 일괄적으로 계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물론 동석 단계만 계약하는 것이 비용은 더 저렴합니다. 그렇지만 사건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고 단 일 회만의 조사로 끝나지 않고 여러 차례 조사가 계속되거나 또 기소가 될 가능성이 매우 확실해 보인다 라고 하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처음부터 일괄 계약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. 왜냐하면 동석에 일 회 계약을 했을 때 계속해서 경찰 조사를 가게 되잖아요. 그럼 그때마다 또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비용이 더 많이 들고 적절히 방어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건이 장기화되거나 기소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다면 일괄 계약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비용적으로 유리합니다. 법무법인 대한중앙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사건의 중대성이나 사건의 내용, 증거 이런 것들을 충분히 청취한 다음에 이 의뢰인에게 가장 유리한 계약 방법이 무엇인지 솔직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일괄 계약까지 필요가 없다, 일 회 조사만으로 끝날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가능성이 높다면 조사 동석까지만 계약을 하도록 권유를 하고요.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일괄 계약을 하도록 그렇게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.